이게 정상입니까? 제발 좀 반성 좀 하시고요.
그런 말씀하시는 것이 비정상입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아까운 시간 1분이 지났어요.
질문하세요. 질문하세요.
나중에 보상해 주세요. 존경하게 될 것 같은 우리 김복형 후보자님, 오늘 이제 인사청문회가 끝나게 되면 이런 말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정말 이 야당에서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예, 발목 잡기, 뭐 툭하면 뭐 특검한다, 탄핵한다, 심지어 뭐 계엄설까지 나와요. 정말 이게 제정신입니까? 요거에 대해서 혹시 어떤 생각 갖고 계신가요?
다음은 송석준 위원님 질문해 주세요.
제가 질의 시간인데요. 혹시 원래 오늘 의사진행 발언은 안 하려고 그랬는데 한 1분만 좀, 예?
드리지 않겠습니다. 질문하세요.
의사진행 발언 1분만 안 주시겠어요?
네. 질문하세요.
아니 저는 지난번에도 얘기 말씀드렸지만, 예, 우리
질문하세요. 질문 속에서 하세요.
질문 속에서 제 시간이 아까운데, 예?
네.
그냥 질문 속에서 잠깐 할게요. 그러면 위원장님, 이게 저 후보자, 지난번 검찰총장 후보자한테도 답변을 강요를 해요. 부적절한 언행을 하면서 그거에 대한 어떤 가치 판단을 강요를 받아요. 오늘도 또 이렇게 헌법재판관 후보자한테 부적절한 사례를 들면서 발언을 하시면서 거기에 대한 가치 판단적 답변을 요구하세요. 이거 적절한 겁니까?
후보자 보고 얘기하세요. 네.
이런 의사진행, 그것도 그게 부적절하다고, 부적절한 것을 부적절하다고 말씀하시는, 예? 이게 적절하게 부적절한 것을 답변해달라는 강요하는 이 위원장님의 의사진행이 이게 정상입니까? 제발 좀 반성 좀 하시고요.
그런 말씀하시는 것이 비정상입니다.
앞으로 이런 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아까운 시간 1분이 지났어요.
질문하세요. 질문하세요.
나중에 보상해 주세요.
참 할 말이 없군요.
예, 존경하게 될 것 같은 우리 김복형 후보자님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제가 모두 발언 말씀을 들어보니까 아주 담백하면서도 후보자로서의 어떤 소신이 잘 묻어있는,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말씀 중에 국민의 기본권을, 페이지 4페이지죠. 기본권을 충실하게 보장하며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수호하는 보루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88년 설립된 이래 우리 사회가 헌법적 가치를 선언하고 이런 말씀 있으셨죠?
네.
그런데 이제 많은 국민들이 걱정하세요. 요새 대한민국이 민주주의인데 도대체 자유민주주의냐 사회민주주의냐. 그래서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 대한민국의 기본 질서, 정체성에 상당히 의심이 가는 심지어 건국절 논란서부터 친일파 공격 논란 이런 것까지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엄정하게 대한민국은 1948년 8월 15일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질서를 기반으로 하는 법치주의 국가로 출범을 한 거 맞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민주주의라고만 돼 있어서 혹시 사회민주주의를 또 의식하는 그런 발언 아닌가 이런 걱정하는 분들이 계실까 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명백하게 한번 답변 좀 해주세요. 어떠한 민주주의를 추구하시는지.
헌법에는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라고 규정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기초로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오해 안 되게 그거를 명확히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기능 중에 뭐 많은 기능이 있겠지만 오늘 그 모두 말한 말씀 중에 헌법재판소는 시대적 변화 속에서 헌법 가치를 수호하는 한편 다양한 이해관계를 조정하고 사회적 갈등을 해소하여 사회 통합을 달성하기 위한 역할을 요청받고 있습니다. 이 말씀하셨죠?
네.
예, 사회 통합과 이해관계 조정을 통해서 우리 사회 갈등을 해소하는데 정말 역할을 해주실 각오를 갖고 계시죠?
네.
예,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이제 인사청문회가 끝나게 되면 정말 제가 존경하는 우리 김복형 후보자님 이런 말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거고요. 시간이 참 없어서 말씀을 참 드리다가 답답한 게 많은데, 자, 우리 후보자님,
네.
최근에 우리 정치판이 참 이상하잖아요. 어제도 본회의장에서 우리 이 정부가 이제 제대로 일하도록 정말 이 야당에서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예, 발목 잡기, 뭐 툭하면 뭐 특검한다, 탄핵한다, 심지어 뭐 계엄설까지 나와요. 이게 도대체 우리 하늘에서는 오물풍선이 날아다니고, 오물풍선이 아니라요. 제가 우려한 대로 오물에서 일부에서는 지금 기폭장치까지 발견됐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우리 도심 내의 한 중요한 시설에 그게 투하가 된다면 화재까지 이어졌잖아요. 농가에 또 작은 공장에서 화재가 이루어졌지만, 예를 들면 중요 국가 시설물, 중요한 우리 국민들 안위와 관련된 정말 중요한 시설물에 만약에 그 오물풍선에 기폭제가 들어가 있는 그 오물풍선이 투하됐다면 정말 끔찍한 이런 일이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엄중한 시기에 계엄을 논하고 탄핵을 논하고 특검을 논하고 정말 이게 제정신입니까? 요거에 대해서 혹시 어떤 생각 갖고 계신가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이 자리에서 언급하기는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네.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너무나 답답하신 말씀을 일일이 다 여기서 하실 말씀이 많겠지만 자제해 주시고요. 예, 꼭 필요한 답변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요즘 우리 정치판에 좌표 찍기, 신상 털기 뭐 이러한 얘기들이 돌아요. 나에게 불리한 판결을 하는 법관, 또 특정 세력에 대해서 엄중한 수사가 이루어지는 검찰, 검사들에 대해서 정치 과잉적 간섭과 개입으로 좌표 찍기, 신상 털기 막 이런 현상들이 난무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민주당이 지난번에 이재명 대표 관련 수사를 진행하던 검사들의 실명과 사진이 담긴 자료를 제작해서 온라인에 공개한 바가 있어요. 예? 이것이야말로 직접 좌표를 찍고 공격 명령을 내린 셈인데 이게 공당으로서 해야 될 이런 일입니까? 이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여기에서 답변하기는 적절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나중에 말씀하셨을 때 자신 있게 얘기해 주세요.
네.
예, 그리고 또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지사 유죄 선고를 한 신진우 부장판사에 대해서 지난 6월이었죠. 이 대표 팬카페 친야 성향 유튜브 중심으로 판사 탄핵 서명운동까지 이루어졌어요. 이분에 대해서도 지금 답변하시기 좀 곤란하시죠?
네.
자, 거기다가 또 예, 탄핵 소추가 남발하고 있어요. 남발하고 있어. 예, 도대체 예, 지금 이 22대 국회 21대 최근에 들어보면은 정말 이게 최근에 3년간에 19건의 탄핵이 발의가 있었는데 다 민주당이 한 거예요. 거기다가 막가파식 묻지마, 방탄, 보복 탄핵이 난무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심지어 이정섭 검사 탄핵에서 최근에 헌재에서 판결이 있었지 않습니까? 무리한 탄핵 소추로 결국은 기각을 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권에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 검사들 탄핵이 난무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예, 적절하게 답변 좀 해주세요.
발언을 해도 되겠습니까, 위원장님?
네, 짧게 하세요.
현재 탄핵 사건이 계속되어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언급하기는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정답이세요.
자, 후보자께 다시 말씀드립니다. 후보자님, 지금 국회의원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 답변하기 곤란한 것만 지금 골라서 묻고 있습니까?
네.
이미 답변 드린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지금 두 분 질의가 있었고 답변을 들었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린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라는 게 대부분이에요, 지금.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의원들의 질문에 대해서 계속 이거 repeat again 할 것 같은데 이러면 아니 본인의 생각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말하는 거 곤란하고 이 자리에서 말하는 거 곤란하다 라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그러면 아무리 헌법재판관은 판결로서 말한다지만 어떻게 판결을 할 건지를 궁금해서 오늘 인사청문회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가급적이면 소신 있게 답변을 해달라고 위원장이 지금 조언을 하는 겁니다. 위원장은 답변 태도에 대해서 지적할 수 있고 이 회의를 진행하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후보자님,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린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라는 말로 피해가면 김복형 후보자는 어떤 생각을 할지라는 것을 국민들이 알 수가 없어요.
네.
앞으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위원장님 말씀을 유념하겠습니다.
조금 아까도 위원장님 말씀을 유념하겠습니다 하고서 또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발언을 하고 있거든요. 좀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